육신을 내어줄 순 없다. 하지만 무기를 휘두를 팔은 필요하다. 귀신에게도 긍지는 있을 터. 나 또한 내 긍지를 걸고 맹세하지. 네 목적에 협조하겠다. 그러니 나를 도와다오.
나는 좋아. 바로 내 명령만 수행할 수 있다.
나와 함께해라. 그럼 나도 돕겠다.
계약을 받아들이지. 그 기간은 네 운명이 달렸다.
귀신을 잠재우셨습니까? 아니, 그와 함께하기로 하신 거군요. 그렇게까지 하신 이유가 뭡니까?
황제에게 복수할 수만 있다면 귀신의 도움이라도 마다하지 않겠소.
당신의 운명이 바뀌었군요. 그 귀신이 길을 밝혀주는 별이 될 겁니다.
계약을 이행하기 위한 곳으로 갈 것이다. 저기로 다가가라.
부디 세 신의 가호가 함께하시길.